최근 치솟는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정부가 긴급 민생안정 십 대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생활 밥상물가 안정과 생계비 부담 경감, 그리고 중산 서민 주거 안정 등 서민 체감도가 높은 세 분야로 추진되는데요. 물가는 잡고 생계비 부담은 줄여주고 부동산 관련 세 부담은 낮추겠다는 취지입니다. 먼저 생활 밥상물가 안정 차원에서 최근 가격이 오른 돼지고기와 식용유 등 식품원료 일곱 종에는 연말까지 할당 관세를 추가 적용하거나 물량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가 시행되면 수입 돼지고기의 경우에 최대 이십 퍼센트의 원가 인하 효과가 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 파급 효과가 큰 원자재 일곱 개 품목에도 세제 혜택을 주는데요. 산업 원자재의 조정 관세를 제외하거나 할당 관세를 적용하고 적용 기간도 연장됩니다. 그리고 커피와 코코아 원두를 수입할 때 부과하는 부가가치세를 내년까지 한시적으로 면제해서 원가를 약 구 퍼센트 수준 인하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단순 가공 식료품 부가가치세 면제와 농축수산물 할인 쿠폰 지급 등으로 식료품비를 인하합니다. 병과 캔으로 개별 포장된 김치, 된장, 고추장, 간장, 젓갈류 등 단순 가공식료품 부가가치세를 내년까지 면제해서 가격 하락을 유도하고 장바구니 부담 완화를 위해서 농축수산물 할인 쿠폰 지원을 돼지고기와 계란 등을 중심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격이 오르고 있는 밀가루는 정부가 가격 상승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제분업계가 이십 퍼센트를 부담해서 가격 인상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축산농가의 어려움을 위해서는 사료 구매 비용을 시중금리보다 낮은 저금리로 제공하고요. 가공 외식업계에는 원료 매입 식자재를 구매할 때의 대출 금액은 확대해주고 적용금리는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로 인하합니다. 또한 식품 제조업과 외식업계의 식재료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면세 농산물 공제 한도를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십 퍼센트포인트 상향하는데요. 어업인 면세 경유에 대해서도 유가 연동 보조금을 지급해서 어업인의 유류비 부담도 낮출 계획입니다. 정부는 교육비와 통신비, 교통비 등 생계비 부담을 낮추는 대책도 내놨습니다. 금리 인상에 따른 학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올해 이 학기 학자금 대출 금리를 일 학기 수준으로 동결합니다. 이와 함께 일, 이 차 학자금 전환 대출에서 제외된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이 년 고금리 기존 대출자의 전환 대출을 오는 칠월부터 시행을 해서 모두 구만 오천 명에게 이자 부담을 낮춰주기로 했습니다. 승용차 구입 부담도 완화됩니다. 정부에서는 개별 소비세 삼십 퍼센트 감면을 연말까지 육 개월 연장하고 유가 연동 보조금 확대와 지원 연장을 통해서 경유 가격 인상에 따른 교통 물류업계의 부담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또한 소비자 평균 데이터 사용량을 고려한 적정 수준의 파이브지 중간 요금제를 삼 분기부터 출시하도록 유도해서 통신비 부담도 낮출 계획입니다. 이자 부담을 완화하는 대책도 마련됐습니다. 고금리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을 저금리 고정금리로 바꾸기 위해서 이십조 원 규모의 서민 안심전환 대출을 선보이고 취업준비 청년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저금리 소액 대출 지원 규모도 기존보다 천억 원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도 늘어납니다. 사 인 가구 기준 최대 백만 원의 긴급생활지원금을 지급하고 긴급복지재산 기준을 완화해서 지원 대상도 확대하는데요. 생계지원금도 백삼십일만 원에서 백오십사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 지급 대상과 지원 단가를 확대해서 저소득 가구의 냉난방비 부담을 완화하고 서민금융진흥원 한시 특례 보증을 활용해서 최저신용자 대상 대출 지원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주거 안정을 위한 대책으로 일 세대 일 주택 실수요자의 보유세 부담이 가격 급등 이전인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환원될 수 있도록 보유세제 개편을 추진할 계획이고요. 공시가 현실화 계획도 전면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즉시 연구 용역에 착수하고 관계부처의 협의 등을 거쳐서 올해 말 수정 계획을 확정한 후 이천이십삼 년 공시부터 적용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부는 일시적 이주택자가 취득세 중과 배제를 받기 위한 요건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일시적 이주택자 중과 배제 인정 기한을 일 년에서 이 년으로 확대하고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를 배제하는 조치 등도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할 경우 엘티브이 규제를 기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완화하고 청년층의 경우 대출이 제약되지 않도록 디에스알을 산정할 때 미래소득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청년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기존 사십 년 만기보다 늘어난 최대 오십 년짜리 주택담보대출도 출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긴급 민생안정 십 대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국민 생활과 밀접한 민생과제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적기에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 추진으로 하루빨리 서민 생활이 안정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